반찬통 속에는 또 다른 편지가 있었습니다. 급하게 집으로 돌아갔어요. 남편이 또 다른 편지를 들고 있더라고요.
어머니가 이것도 남겼어.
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.
우리 며느리, 고백할 게 하나 있어. 사실 나 며느리한테 일부러 힘들게 한 적도 있어. 내가 시집살이 하면서 받은 서름을 무의식 중에 며느리한테 준 거야. 지금 생각하면 너무 후회돼. 며느리야, 내가 이 집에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다 알아. 우리 아들아, 내 아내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. 꼭 인정해줘. 내가 못 받은 그 말 내 아내한테는 해줘.
남편이 우는 걸 처음 봤어요. 딸도 눈물 흘리면서 말했죠.
엄마, 우리가 정말 몰랐어요.
그런데 6화 예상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. 편지 읽고 눈물 나신 분 눌러주세요.